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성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삼백만 원대 예산으로 구매할 수 있는 중고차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그 중에 주행거리까지, 연식 대비 주행거리까지 짧은 정말 가성비가 좋은 차량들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문의 주실 때는 차량 번호 꼭 확인하셔서 차량 번호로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빠르게 상담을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른쪽 위에 보이는 빨간색 글씨가 금액이에요. 모든 차량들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은 스파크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팔만 칠천 킬로미터, 이천십사 년형 연식 대비해서 봤을 때 주행거리 굉장히 좋고요. 흰색의 경차, 네, 쉐보레 스파크 차량 살펴보고 있습니다. 가격은 삼백만 원 구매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엔진룸 쪽 살펴보고 있고 지금 보시면 주행거리가 팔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경차다 보니까 옵션이 뭐 크게 많이 있지는 않지만 네, 상태 설명드릴게요. 핸들 모습 굉장히 깨끗하고요. 그리고 시트 보시면 일 열과 이 열 가죽 시트는 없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이 옵션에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화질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 그리고 버튼류 이런 부분들도 까지거나 그런 부분들 없이 상태 잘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보시면 전체적으로 실내나 그리고 외관 모습까지 깔끔한 모습 살펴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보시면 지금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이에요. 네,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이 차량은 라세티 프리미어 모델입니다. 일 점 육 차량입니다. 휘발유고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사만 킬로미터대 주행을 했어요. 이천십 년형 연식 대비 정말 네, 주행거리가 짧은 차량이고 가격은 삼백이십만 원입니다. 저렴한 금액대에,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은 사만 킬로미터 거의 안 탔습니다. 이런 차량들도 있어요. 네, 간혹가다 있고 사용감이 굉장히 없고 이런 부분들이 장점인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시면 핸들 모습도 사용감 없이 깔끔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시트도 일 열과 이 열 가죽 상태 전혀 이상 있는 부분 없는 그런 상태 그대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이런 버튼류나 열선 시트 이런 부분들도 모두 다 깨끗한 그런 모습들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교환과 판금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이 차량은 쉐보레 크루즈 모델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구만 이천 킬로미터, 이천십사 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좋고 크루즈 차량인데 가격 삼백오십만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저렴한 금액대에 사실 뭐 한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사백만 원, 그리고 오백만 원 이 정도 금액대에도 굉장히 많은 판매를 이루고 있는 그러한 크루즈 모델이고요. 지금 엔진룸 쪽 그리고 실내 모습들 살펴보겠습니다. 가격은 삼백오십만 원에 주행거리 구만 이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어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핸들 모습, 그리고 열선 시트가 양쪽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오토 라이트, 블랙박스, 그리고 적재 공간과 그리고 시트 이 열, 일 열, 가죽 시트 상태 이상 있는 부분 없이 깔끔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보시면 네, 휀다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보시면 삼성 차량입니다. 에스엠 파이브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중형차인데 일 점 육이죠. 그 엔진을 downsizing을 했기 때문에 이 차량은 타보시면은 굉장히 그 세금이나 이런 부분에서 또 혜택 그대로 챙기시면서 중형차의 넓은 그런 공간을 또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가성비로 정말 정말 좋은 차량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구만 구천 킬로미터, 이천십삼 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한데 이 차량 네, 고질병이 있어요. 뭐냐면 헤드라이트가 좀 잘 누래집니다. 헤드라이트 변색, 요 차량도 지금 보시면은 변색이 되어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나머지 보시면 외관 모습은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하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중형차지만 일 점 육으로 나왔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가성비를 충분히 챙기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구만 구천오백 킬로미터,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굉장히 괜찮고요. 실내 모습도 한번 보시면 이렇게 전자 파킹 옵션도 들어가 있고, 요런 데는 네, 버튼류는 사용감은 분명히 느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엔진 미션이나 이런 컨디션은 너무나 괜찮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사용감은 있다. 네, 시트, 전동 시트와 열선 시트 되어 있고 이 열도 시트 양호하고요. 보시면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도 있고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까지 옵션이 웬만큼 정말 잘 되어 있는 그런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스마트키도 있고요. 옵션도 굉장히 네, 괜찮습니다. 이 차량은 보시면 휀다의 교환과 판금, 앞에 휀다 교환, 뒤에 휀다 판금, 이렇게 교환과 판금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올뉴모닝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칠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어요. 이천십오 년형 연식이 상당히 좋아요. 연식 대비해서 봤을 때 주행거리도 굉장히 좋고, 네, 색상은, 네, 색상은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베이지 계열의 색상입니다. 가격 삼백칠십만 원, 주행거리 칠만 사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어요. 옵션이 많이 있는 차량은 아닙니다. 기본형 디럭스 모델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시트는 전체적으로 상태가 양호한데 이 차량도 시트가 여기가 잘 뜯어져요. 그래서 여기도 조금 뜯어져 있는 부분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은 열선 시트가 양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런 부분들은 직접 와서 네, 어, 뭐 탁송 거래를 한다 라고 했을 때 저런 부분 조금 아쉬운 부분 저도 알고 있습니다. 네, 그, 그런 것들은 제가 최대한 금액으로 조금 조정을 해드리거나 아니면 또 복원을 해서 출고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런 부분들 최대한 맞춰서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 라지에이터 서포트 하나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말리부 차량이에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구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이천십삼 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굉장히 괜찮고요. 중형 세단인데 이 차량 가격 삼백팔십구만 원, 저렴한 금액대에 연식이나 주행거리도 괜찮고 외관 모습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옵션도 굉장히 잘 갖추고 있는 차량인데 한번 볼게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스마트키, 그리고 핸들에, 핸들 옵션까지. 그래서 옵션이 굉장히 잘 되어 있으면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액 저렴하고 네, 하체도 뭐 튼튼하고 그런 차량입니다. 차량 보시면 전자파킹 옵션도 있고요. 핸들 상태도 가죽 상태 깨끗하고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 그리고 실내 모습들, 네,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까지 있어요. 시트 상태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이 열도 깨끗하고, 그리고 또 보시면 썬루프 장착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그리고 오토 라이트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네, 접이식 미러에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가 있다. 네, 저렴한 금액대에 중형 세단 정말 괜찮은, 네, 가성비 좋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 보시면 단순 교환, 네, 단순 교환만 있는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포르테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팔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어요. 이천십일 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굉장히 괜찮고요. 준중형 자동차인데 이 차량도 연비도 굉장히 준수하고, 어, 외관 모습이나, 어, 실제로 탔을 때 많은 분들이 굉장히 만족도 높아하는 저렴한 금액대의 준중형. 그리고 이 차량 기아 차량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유지하시기에도 부담이 없고요. 유지비 같은 경우에도 금액도 저렴하고 스펙도 좋고 팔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고, 한번 보겠습니다. 이때 연식의 차량이다 보니까 옵션이 뭐 크게 들어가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핸들 모습도 전체적으로 네, 사용감 크게 느껴지지 않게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시트도 일 열과 이 열 가죽 시트 모두 다 깔끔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뒤쪽에 트렁크와 리어 패널 트렁크 플로어 이쪽에 교환은 있는 뒤쪽에 사고 부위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오늘 마지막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All New 에스엠 세븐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구만 킬로미터, 이천십이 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괜찮고 대형 세단인데 외관 모습 네, 괜찮고, 그리고 또 실내 모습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내에도 옵션이 굉장히 괜찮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금액도 저렴하기 때문에 중, 중고차로 구매하셨을 때 대형 세단을 생각하신다 하시면 한 번씩 꼭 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차량이 사실 케이 세븐이나 아니면 이제 그랜저랑 동급인데 사실 반값도 안 해요. 사실 보면. 그렇기 때문에 가성비로는 너무너무 괜찮다. 주행거리 구만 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실내 모습 보시면 핸들도 가죽 상태가 지금 보시다시피 굉장히 깨끗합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고요. 시트도 뭐 이런 데 사용감이 살짝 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상태가 양호합니다. 뒤에도 legroom 공간도 넉넉하고요. 맞춤 매트도 네, 다 해놨고, 지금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이렇게 스마트 키도 있고요. 여기 지금 옵션이 잘 안 보이는데 어, 잠시만요. 어, 지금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안마 시트까지 되어 있을 정도로 옵션이 굉장히 다채롭게 되어 있다. 뭐 이 정도 옵션 들어가 있는 게 사실 없죠. 그랜저나 이런 데로 가면 없어요. 이 차량 보시면 지금 딱 뒤엔다 하나, 단순 교환, 단순 교환은 아니에요. 뒤엔다 사고 부위이기 때문에 뒤엔다 교환 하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삼백만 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차량 소개시켜드렸습니다. 그 중에 어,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짧은 차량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차량들이 있고요. 제가 소개시켜드리지 못한 차량들, 저도 시간이나 이런 물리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모두 다 소개를 해드릴 수는 없지만, 어, 보시면은 굉장히 다른 차량들도 많이 있어요. 이렇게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지 못한 이런 외제차도 있고요. 차량들 굉장히 다양하게 네, 보실 수가 있, 있는 차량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